언제 치킨집을 개업해야 될지 모르는 그 위기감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 가장과 매달 출근 도장만 찍더라도 퇴직금까지 나오는 일본 대기업 마인드의 차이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말하는 삼성과 일본 기업의 차이라는 내용입니다.
음.
예. 일본이라는 나라에서 뉴스를 쓸 때 특히 대한민국에 대해서 다룰 때 이 삼성이라는 기업은 이제 항상 키워드로 존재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예, 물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 삼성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삼성이 하고 있는 분야 자체가 흔히 말하는 일본이 과거에 잘 나갔던 분야가 좀 많이 있잖아요. 전자 쪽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게 이제 일본은 좀 어쩌면 잘 안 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이제 왜 이렇게 됐냐, 이 옆 나라의 그런 기업이라든지 뭔가 좀 시스템을 참고할 만한 건 참고를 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좀 적용을 하자라는 식으로 자성의 목소리를 좀 많이 내는 편이죠.
음. 예. 음.
예, 오늘 제가 이걸 준비한 것도 일본에서 이제 어떤 기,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특집 기사예요. 그거를 이제 한국 미디어가 예, 이제 옮겨 썼는데 분명히 좀 같은 기사인데 이 뭔가 좀 내용 자체가
오. <laughs> 뭔가 항상 있는 일인데 그거.
어, 뉘앙스가 달라가지고 같이 여러분들과 보면서, 저도 뭐 일본에서 샐러리맨을 해본 사람이고 그다음에 한국 기업도 뭐 일본에 있는 한국 기업도 다녀본 사람이기 때문에 나름 제가 알고 있는 내용도 좀 섞어가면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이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예. 음. 예.
먼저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예.
서울경제 네이버 픽업 뉴스네요.
예.
일 샤프 출신 기술자 삼성서 일해보더니 샤프의 자신감은 완전 망상이다. 그 다음에 머니투데이 삼성으로 이직한 일 샤프 기술자 하늘과 땅 차이. 니혼 게이자이 닛케이에서 이제 올라온 기사를 바탕으로 썼다.
음.
어, 그 다음에 이데일리 일 샤프가 삼성에 밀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유튜브 타이틀 같은 느낌이네요. 예. 이것 또한 뭡니까? 닛케이 이일 신문을 기반으로 이제 기사를 작성한 겁니다.
음.
이 기반이 된 신문이 이겁니다. 일본 경제신문. 삼성에 건너간 샤프 기술자 구십 년대부터 기술 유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기사를 쓴 거거든요.
음. 이거 그래도 뭔가 오늘 어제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예전부터 어, 들어본 적이 있는.
그렇죠. 어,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한국에 와서는 이제 좀 약간 이제 다른 식으로 약간 각색이라고 해야 되나? 예, 되는데, 일단 이제 이 모든 기사, 대한민국의 예를 들어 서울경제, 머니투데이, 이데일리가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어요. 흔히 말하는 일본에서 보도된 내용을 한국어로 된 이제 기사를 볼 때 이제 가끔 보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번역기를 돌렸다, 아, 라는 걸 이제 알 수 있는 이제 장면이 나옵니다.
예.
뭐냐면은 이 자, 내용이 삼성에서 수석 엔지니어, 일본의 부장급으로 일했다고 자신을 소개한 다케우치는 이라고 이제 이데일리가 썼죠. 그 다음에 머니투데이네요.
예.
삼성전자 엘시디 사업부 현 삼성 디스플레이 입사한 엔지니어 다케우치 카오루의 기고문을 실었다.
음.
어, 그 다음에 서울경제네요.
디스플레이 엔지니어인 다케우치 카오루의 경험기를 담은, 다 이제 다케우치 카오루라는 사람이 이 기사를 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렇죠.
어, 다 다케우치상.
참고로 이 기사 본문에는 다케우치 카오루가 한마디도 안 나오거든요.
아, 그래?
어, 근데 왜 다 한국에서는 다케우치 카오루라는 이름을 썼을까?
응,
예, 간단합니다. 여기 위에 있죠. 다양한 관점에서 뉴스를 생각, 다케우치 카오루 씨의 투고라고 써 있잖아요.
응,
예, 번역, 지금 번역기 돌리니까 다케우치 카오루라는 이름이 나왔잖아요.
응,
이 사람이 이 기사를 쓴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일본에 흔히 말하는 과학 작가 다케우치 카오루 씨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 기사에 대해서 좋아요를 누른 사람이에요. 이런 기사는 다양한 관점에서 뉴스를 생각하게 만드네요라는 이제 그런 누른 지식인이에요. 이 기사에 대고 우클릭 한국어로 번역을 누르면은 다케우치 카오루 씨의 투고라고 하니까 이건 다케우치 카오루가 썼구나 라고 이제 저런 식으로 기사가 넘어오게 되는 겁니다. 정말 단순한 실수죠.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제 기사 내에서는 누가 이걸 얘기했는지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럼 생각을 해봐요. 이게 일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일본 기업을 배신 때리고 삼성에서 일해봤는데 삼성은 이렇게 일 잘하는데 일본 기업 등신 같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여러분은 그런 거를 본인 이름 까고 기사를 쓸 수 있어요. 이 한국 사람 입장으로 보면은 내가 한국 대기업에 일했는데 중국 기업에 가서 일해보니까 야, 한국 기업은 이제 중국 기업에게 안 되겠다 이런 기사를 뜬 거예요. 예를 들어 한국으로 치면은. 근데 그걸 자기 이름을 내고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여러분. 일본에서 그러면 매장당해요. 이건 이제 익명의 투고자입니다. 익명의 투고자. 네, 그걸 바탕으로 닛케이가 이제 취재를 해가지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다케우치 이아시 입장에서는 저런 기사를 보면 어이가 없겠네요. 그런데 이게 뭐 이런 타이틀 자체 내용, 어쨌든 뭐 샤프의 자신감은 망상이다부터 이래가지고 삼성을 띄워주는 기사는 맞잖아요.
응,
맞습니다. 근데 이것 다 특징이 있어요. 근데 뭐냐면은 숫자 사가 달려있죠. 예, 이게 원래는 닛케이의 특집 기사예요.
응, 응,
일 편 한국어로 번역, 샤프 올리원의 함정의 액정내기 느슨한 규율. 이 편 진보 없는 공장에 갖는 말 사카이 액정 콤비나트, 즉 샤프 공장이 개판이다. 그 다음에 삼 편 샤프의 마지막 도전 중국 스마트폰.
응.
그리고 사 편이 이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샤프 얘기 하다가, 응,
샤프가 옛날에 진짜 잘 나갔다. 근데 샤프가 대만에 팔렸네. 아이고, 샤프가 근데 뭐가 안 됐지? 그리고 샤프 일했던 사람의 증언 넣어가지고 샤프 특집을 만들었는데 그 시리즈 중에 하나가 삼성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딱 집어가지고 이제 아 이거 이게 삼성에게 진 이유 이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기사가 이제 나오는 거죠. 예.
음,
첫 번째 시리즈에 삼성 스팟이라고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이렇게 들어갈 때 옛날에는 샤프 공장이 이천사 년에는 한국 삼성전자가 쌍안경 들고 와가지고 공장을 훔쳐본다고.
그런 데가 있었다라는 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나름 일본 입장에서는 삼성에서 염탐까지 와가지고 어떻게든 정보를 캐가려고 했던 그 기업이 지금은 망했는데 대만으로 넘어가가지고 대만에 누가 지금 핸들링하고 있어요?
음.
예, 홍하이, 폭스콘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영상이 있네요. 있잖아요.
그렇죠.
일본 기업이 대만 기업이 된 이유라는 영상.
그렇죠. 예, 박가네 영상을 보시면 이해를 더 잘할 수가 있겠네요.
예.
예, 그 폭스콘 밑에서 지금 재생을 꿈꾸고 있다 라는 내용으로 샤프를 조명한 그거예요. 샤프의 흥망성쇠, 그리고 다시 한번 부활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다룬 건데 그건 다 빼고 우짜둔동? 그렇죠. 삼성 넘버원 어, 이렇게 이제 쓴 거기 때문에 좀 이제 약간 아쉽지 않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 이게 대충 어떤 내용인지는 그냥 번역은 잘 해놨어요. 삼성의 엄격한 보안 관리에 놀랐다 부터 이래가지고 피씨를 회사 밖으로 가져가는 게이트의 경보기가 울리고 회사에서 사용하는 종이도 정해져 있다 이러면서 이런 거 놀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디 샤프에 비교해서 얘기를 한 건데 이거는 이제 일본 사회 문화입니다. 뭐냐면은 이거 제가 잠깐 설명드릴 때 박가네 방송에서도 이제 일본 사람들이 무슨 뭐 비싼 노트북을 쓰는 이유라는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거든요. 일본 기업은 기본적으로 데스크탑보다 노트북으로 업무를 많이 합니다. 특히 제조업이 특히 많이 그래요. 데스크탑을 주는 흔히 말하는 기술 부서에서도 노트북을 한 대씩 주기를 합니다. 왜 노트북을 주나요? 라고 했을 때 회의록, 엑셀, 뭐 피피티 같은 자료 있잖아요. 그거를 들고 나가서 고객사에게 프레젠을 한다든지 사람들이 회의를 한다 했을 때 출장 때 흔히 쓰기 쉽도록 일본 기본적으로 노트북을 들고 나갔다 할 수 있는 게 기본이에요. 대신 들고 나가기 전에 문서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뭐 피씨를 들고 나갈 수 있는 사용 허가서라는 종이에 사인을 하고 들고 나가는 게 일본 문화예요.
시큐리티.
어, 그러니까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아까 저 기사 지적하는 것도 일본 사람이 지적하는 게 뭐냐면은 한국에서는 이런 불가능하다. 어떻게 회사 정보가 있는 컴퓨터를 밖으로 들고 나갈 수가 있냐. 근데 일본은 그게 가능하네? 야, 그러니까 샤프가 망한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어, 그런 식으로. 예. 본인 노트북을 들고 나가서 그 다음에 브이피엔을 써가지고 회사 전용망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을 일본 대기업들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아, 다만 지금은 있잖아요. 자택근무도 늘어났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음. 그렇죠. 그래놓고 뭐 이제 기사가 이제 뭐 또 똑같아요. 머니투데이 쓴 것도 이제 다 똑같은데 뭐 경쟁사의 동향을 체크하면서 뭐 있잖아요.
음.
뭐 서류가 서류가 쌓여 있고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뭔가 좀 이제 약간 립 서비스를 좀 많이 해줘요. 근데 이제 아마 이 일본 경제신문의 원본에 투고를 한 이 사람이 이제 제일 하고 싶었던 말이 제가 보기엔 이거 같거든요. 저도 제조업이다 보니까 샤프의 액정 디스플레이가 삼성에 밀리게 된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높은 원가를 꼽았다. 어, 즉 무슨 말이냐면은 일본 제품이 삼성이랑 붙었을 때 근데 자기가 이제 샤프랑 삼성 둘 다 다녀보니까 제일 큰 이유가 가격이다.
음.
일본에서는 어떻게 가격을 내도 그 가격이 안 나오는데 삼성은 가격이 나오네. 삼성은 샤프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원가로 패널을 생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납품을 할 때, 입찰을 할 때 유리하단 말이에요. 이거는 삼성 샤프뿐만 아니라 한국 기업과 일본 기업을 얘기할 때 무조건 들어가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이제 저도 이제 박가네 오상도 이제 영업이거든요.
음.
예, 영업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걸 담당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 기업에서도 제가 이걸 해봤고 일본 기업에서 제가 이걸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저 투고문에 나온 기술자가 하는 말이 너무 이해가 잘 돼요. 일반적인 원가의 구성입니다. 알기 쉬운 표예요. 판매 가격이 있고 원가에서 이익을 얹어야지 판매 가격이 되잖아.
그렇죠.
왜냐면 물건을 팔 때 이익은 남겨야 되니까. 그러면 원가를 기준으로 할 때 이 나오죠. 제조 원가랑 판매비랑 관리비라는 목록이 들어가요. 예, 근데 아까 말한 그 샤프의 아저씨 말로는 이 전체적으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 총 원가가 어떻게 됩니까? 삼성이 샤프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했잖아요.
음.
이 차이가 상당히 심한데 이거를 어떻게 좌지우지 하냐가 문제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디냐, 이게 이 그림이 상당히 이제 설명이 쉽겠네요. 비투비, 비투씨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
비투비는 business to business, 기업 대 기업 간의 거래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리고 비투씨는 기업 대 소비자를 얘기하는 얘기예요. 비투씨는. 예. 뭐가 달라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박가네 오상이 영업을 했다 했잖아요, 여러분. 저는 비투비 영업만 계속 했던 사람이거든요.
음.
비투씨 영업은 예전에 이제 자동차 부품회사 다닐 때 딜러 연수 해본 거 말고는 해본 거 없는데 기본적으로는 비투비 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한국에서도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저 친구 영업한다. 어, 누구누구가 회사 들어갔는데 영업직이래 이러면은 솔직히 쉬워 보이죠. 영업직보다는 나는 인사부에서 일을 하고 싶고 영업직보다는 다른 사무직 이런 거 일을 하고 싶어. 왜 영업직은 좀 밖에 나가고 더운데 일해야 되고 뭐 물건 팔아야 되고 고기 숙여야 되고 힘들잖아. 약간 좀 그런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여러분, 그게 비투씨 영업의 이미지예요. 근데 비투비 영업에서도 흔히 말하는 이제 중소기업을 제외한 대기업을 기준으로 했을 때 비투비 영업, 기업 대 기업 영업으로 가면은 이게 전혀 개념이 달라집니다. 흔히 말하는 영업이라는 부서가 물건을 다른 기업에 팔아주지 않으면은 그 기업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즉 무슨 말이냐? 비투씨 기업이라는 데서 영업은 힘이 없어요. 기술자가 왕입니다. 우리가 시장 조사를 딱 해가지고 우리 훌륭한 기술자분들이 시장에 있는 저 소비자들의 입맛에 맞는 물건을 딱 만들어 놨는데, 야, 이걸 못 팔아먹냐? 이런 무지, 이런 바보 같은 영업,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일반 소비자 비투씨 영업입니다. 근데 비투비 영업 같은 경우에는 반대입니다.
호.
기술자가 뭐든 이런 물건은 우리 경쟁사들 다 만들어요, 선생님들. 어, 우리 기술자 선생님들 저기 기획, 네가 무슨 기획, 저, 저 구매, 야 원가 절감 좀 더 해라. 우리 경쟁사 입찰해서 지잖아 맨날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영업이 좀 발언권이 셉니다.
허.
이게 비투비랑 비투씨의 차이점이거든요.
음.
예를 들어 본인 회사는 비투비랑 비투씨를 다 하는데 비투씨 밑에 있는 파이가 더 크다 보니까 위에 있는 애들도 같이 밑에 걸로 취급을 해버리는 기업들이 많이 생겨요. 이게 일본 기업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일이 생기냐? 자, 아까 제가 이걸 보여드렸죠.
음?
물건을 팔아야 돼요.
예.
판매비랑 관리비가 너무 비싸. 예를 들어 우리 회사는 경쟁사보다 너무 비싸.
음.
이러면 원가가 세가지고 예를 들어 내가 일본 기업 사람이야. 삼성이랑 붙으면 져요. 이거 낮춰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사내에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일본 기업 어떻게 나오냐? 야, 이걸 하나 못 파냐 영업이. 삼성이고 나발이고 우리가 훨씬 더 제품도 좋고 한데 왜 이걸 못 팔아? 야, 이걸 해봐. 아니, 그러니까 판매비랑 관리비를 낮춰. 이걸 왜 낮춰? 이걸 안 낮추더도 우리 옛날에는 다 했어. 한국 기업, 대만 기업 오기 전에 우리 다 했는데 왜 넌 이걸 못해라는 말을 들어요. 일본 기업에서. 회사 내에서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회사 내에서 누가?
기술 담당, 그 다음에 어디 담당부터 해서 있잖아요. 다 말이 나옵니다. 왜 지금은 못하냐? 근데 한국에서는 이걸 어떻게 될까? 한국에서 내가 똑같이 예를 들어 삼성이나 엘지 직원이에요. 영업을 해요. 일본 애들이랑 붙는데 이거 이거 너무 비쌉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는 게 어디냐. 일단은 포트폴리오 짜봐. 예. 이번에 저희가 이번 입찰을 했을 경우에 어, 공격적인 가격 설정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오 년짜리 계약이라 칩시다. 그러면 일 년차, 이 년차는 적자가 나옵니다. 근데 삼 년차부터 손익 분기점을 딱 지나가가지고 사, 오 년차에 흑자를 내가지고 오 년짜리 비즈니스를 하는 경우에 저희가 이 사업을 따면은 흑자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러면 대한민국은 골을 시켜요. 그래? 그러면 야 일 년, 이 년 차 그냥 가격 낮춰서 들어가 임마. 이게 우리나라 기업이에요. 근데 일본 기업은 이런 얘기를 똑같이 해주잖아요. 일 년, 이 년 차에 적자인 사업에 들어간다고? 아니 이게 삼, 사, 오 년 차 되면은 흑자 전환. 해외 기업이랑 했을 때 이게 중간에 흔히 말한 나가리가 되는 사업도 있고 이러면은 어, 박상 본인 사업부에서 이거 다 책임질 거야? 아니 그래도 이게 사업을 따느냐만. 아니 책임질 수 있냐고. 이게 오 년 계약한다 하더라도 일, 이 년 차에 우리가 적자 내고 끝내는 경우도 생기는데 이걸 자네가, 자네가 뭐 책임지고 아니 뭐 박상 부장 위에 할 수 있나요? 기술부에서 이게 한번 태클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기획부도 태클이 들어오고 구매부도 태클이 들어와요. 이게 일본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져요.
오, 막 오상 그냥 영업매니까 그 상사분들, 부장님라든지 그 관리자분들이 그 아니 그래도 가자, 가야 돼.
그렇죠.
해서 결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못 나죠.
그래, 자기가 책임을 지고 싶지 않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책임을 안 지는 기업 문화에서 나온 겁니다.
음.
총대를 안 매요. 일본은 목을 자른다는 게 잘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 책임을 아무도 안 지고 그 책임에 대해서 모두가 다 책임을 지는 거니까 이 일이 잘못되더라도 내 책임도 아니고, 아, 그러다 보니까 굳이 그걸 리스크를 져야 되라는 말도 안 해요.
성공해도 성공 안 해도 막 평가는 거기서 거기니까 그러면 일단 도전 안 하는 게 좋다.
거기서 거기에요. 어. 그렇죠. 왜 그 짓을 해요? 일본은 회사원이 공무원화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정년퇴임까지 특히 제조업은 갈 수가 있는데 왜 그런 짓을 해요? 내 자리는 남아있는데 안 잘리는데. 어.
반대로 한국은 있잖아요.
그렇죠.
그 네가 이 자리에 있으면 그 안 돼. 그 매출 안 나와. 가.
가죠. 예를 들어 한국에서 저런 식으로 일을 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니 누구누구 과장 이번 프로젝트 일본에 다 떨어진 그 기업한테 뺏겼다면서? 이러면 그 말 나오기 전에 이미 책상 빼야죠. 일하는 사람들의 위기의식 자체가 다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까 이런 기사 있잖아요. 일본에 이걸 투고한 사람은 기술직 아저씨거든요. 기술직 아저씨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원가를 삼성이 싸네라고밖에 안 보여요.
음.
샤프는 기술직인 자네, 자기가 보기에는 그 가격이 안 나오는데 왜 안 나올까? 이런 회사의 구조가 있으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예, 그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보는 마인드가 한국 기업이랑 일본 기업이랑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언제 치킨집을 개업해야 될지 모르는 그 위기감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 가장과 일본 기업에 있어서 매달 도장만, 출근 도장만 찍더라도 퇴직금까지 나오는 일본 대기업에 있는 제조업에 다니는 사람들의 마인드의 차이예요.
음.
잘못하면 치킨집, 잘못해도 어떻게 평생 퇴직연금. 예를 들어 필드에서 붙는데 여러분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배수의 진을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숨어 있는데 그걸 다 쏙 빼고 쏙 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 일본 사람들이 모르죠. 어, 그러니까 아까 말한 이 원래 기사에서도 그렇게 이 내용 자체가 일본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내용이 잘 없습니다.
음.
이 친구들 보기에는 그지 삼성은 옛날에 샤프 와가지고 망원경으로 있잖아. 공장 어떻게 짓는가 보고 기술 빼갔으니까 삼성이 일본한테 이긴 거지라고 느끼는 것 뿐이에요. 같은 내용을 읽더라도.
그리고 가격이 더 쌌으니까 그랬다라고 한마디로 정리하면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그렇죠. 어. 어, 인건비가 싸니까 그렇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구조적인 차이가 큽니다. 성과 위주의 기업 문화와 높은 수준의 직원 복지. 이것도 상당히 큰 거죠.
아.
제가 총대 매겠습니다. 이거면은 언젠가 흑자 가능합니다. 적자 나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럼 박상 한번 진행해봐. 그 제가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다른 기업한테 이겨서 수주를 따냈어.
따냈습니다. 제가 해냈습니다. 그럼 뭐 특진, 뭐 인센티브 보너스 있을 것 같아요? 아니죠. 이건 내가 따는 게 아니에요. 나는 결정할 권한이 없잖아요. 일본 기업에서. 내가 말은 했지만. 모두가 모인 회의에서 내가 가십시다로 얘기해서 설득은 했지만 판단은 부장님들이 도장을 찍은 거잖아.
음, 음.
모두가 같이 고민해서 된 거기 때문에 특정인에게 인센티브가 간다든지 특정인에게 플러스가 간다는 게 일본은 잘 없습니다.
어, 그렇죠. 아, 그거는 맞아요.
어.
응, 그거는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성과, 성과주의라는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오히려 인센티브에 대해서 부서 간의 차별도 안 들어가는 게 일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한국은 무슨 무슨 사업부가 엄청 잘하면은 인센티브 뭐 몇백 프로 더 줘! 이런 게 있잖아요. 일본은 그게 아니에요. 어, 저쪽 사업부서가 잘했네? 그래도 다 같이 인센티브 비슷하게 받아갑니다. 왜?
음.
저 친구들도 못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도 언젠간 잘할 수도 있잖아요. 같은 회사에 밥 먹는 친구들끼리 그러면 정없잖아. 그러니까 저쪽 부서가 실적이 좋아서 우리를 매겨 살리지만은 이번 보너스는 다 똑같아요.
아, 그러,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일을 잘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일본 기업에서 계속 남아있는 건 자체가 상당히 힘든 거예요.
음. 그리고 네가 잘하는 건 맞는데 주변 사람들도 같이 있으니까 그렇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우수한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너희만 <laughs> 우대하면 눈치 보이잖아.
그렇죠.
참아.
문화 차이가 난다고 해야 되나? 기술자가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일본 경제신문에 익명으로 기고를 했다 했잖아요. 전체적으로 이 기사 내용 자체가 삼성과 샤프의 다른 점, 그 다음에 뭐 삼성이 뭐 어떻게 잘했다 물론 나오는데 일본이라는 나라의 워낙 구조적인 문제가 아직까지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잘 해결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이런 기사가 나온다 하더라도 일본에서 그렇게 기업이 바뀌진 않습니다.
음,
제가 오늘 방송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샤프가 일본 폭스콘에 넘어간 지 꽤 오래됐어요, 시간이. 예, 그런데 뭐 어제 폭스콘이 이렇게 손을 봐가지고 있잖아요. 막 개조를 하다 개조를 하다 이런 말 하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거 있잖아요. 요즘 일본 핫한 도시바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여기 또한 이제 옛날식 그런 구조를 많이 갖고 있는 기업인데 이 도시바도 정말 한때는 이제 시대를 호령한, 예, 그런 기업이죠.
음, 음,
그런데 이 도시바조차도 한국어로 번역 오월 삼십일일 기사네요. 도시바 경영전략 공모망 투자기후 비상장화 전제의 제한인가 이래가지고 도시바가 뭐 상장 폐지해가지고 아예 그냥 비상장 시켜가지고 좀 이제 돌릴까 아, 부터 이래가지고 도시바가 좀 여러가지 요즘 좀 사업적으로 이런 말이 많습니다. 회사 자체가. 일본 사회에서는 샤프의 교훈이 잘 안 새겨졌다라는 말이 좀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사를 내는 이유도 하나예요.
최근에 도시바의 저런 이유도 있고, 다시 한번 샤프라는 기업, 우리나라 사람이 느끼는 샤프랑 일본 사람들이 느끼는 샤프는 다릅니다. 일본에서 샤프는 일류 가전기업이었습니다. 일본을 나름 대표하는 티비도 잘 만들고. 근데 그런 친구가 대만에게 팔리고 망해가지고, 어 그리고 지금 도시바도 넘어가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합니까? 한 번 더 조명을 시키는 거예요. 어, 위기론에 대해서. 그게 잘 전달되진 않죠. 같은 기사인데 원본 기사는 삼성에서 건너간 샤프의 기술자, 구십 년대부터 삼성은 기술을 뽑아갔다가 타이틀이잖아요. 근데 같은 내용을 한국에서 쓸 때는 어떻게 됩니까? 삼성에서 일해보더니 샤프의 자신감은 완전히 망상. 샤프랑 삼성은 하늘과 땅 차이. 일 샤프가 삼성에 밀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우리나라 사람이 저 기사를 봤을 때는 삼성에 이런 우월한 점이 있으니까 샤프는 안 되고 삼성은 잘 됐다 라고 보인다면은, 일본에서는 우짜든동 어, 지금 삼성이 잘 나가는 거는 다 옛날에 이 샤프 선생님에게 미리미리 조금씩 조금씩 빼간 것 뿐이야. 그러니까 잘 나간 거야 라고 비춰지는 식으로 이렇게 타이틀이 나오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교훈이 교훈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겁니다. 물론 이 내용을 전체로 읽어보면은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제가 느끼기에는 이 내용이 더 가깝습니다. 이 타이틀이. 저 원래 기사에는.
오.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 일본 사람들은 안 봐요. 그리고 자존심에 상처가 나요. 어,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원가를 정할 때, 기업 제품의 경쟁력을 정할 때, 아니면은 잘하는 사원에게 성과금을 줄 때, 이런 기준 자체가 한국과 일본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하나씩 까가지고 있잖아요. 설명을 해주지 않는 이상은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한국의 기업 문화라든지 일본의 기업 문화라든지. 예, 이런 식으로 보는 관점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 달라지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일본에서 말하는 삼성과 일본기업의 차이는 정말 명확합니다. 뭐든지 마음가짐 아니겠습니까? 어, 내가 이 일을 실패하더라도 나는 내일의 밥을 먹을 수가 있어. 내일도 나는 집에서 등 따시고 배부르게 살 수 있어. 라는 사람과 내가 이 일을 실패하면은 우리 가족은 길바닥에 나앉게 된다 라는 사람이 같은 필드에서 붙으면은 그 결과는 아주 자명하다는 거죠.